예, 카카오입니다. 카카오는 턴이 부분 익절을 좀 했습니다. 부분 익절하고 또 일부 물량은 조금 가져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유월 이십삼 일 날 카카오는 오늘 긴 양봉으로 확 쳐보면은 안 팔락했는데 그렇지가 않아죠. 그래서 일부 물량을 축소하고 일부 물량을 가져가고 있습니다. 오늘 일부 물량을 매도 익절했습니다. 아, 여러분이 뭐 꼭 굳이 저를 따라 할 필요는 없어요. 제가 그냥 그래 하는 거지. 지금 현재 신호는 초단기적으로 최고점, 단기적으로도 최고점 영역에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일부 물량을 어, 오늘 아, 그래프상을 보면 더 갈 수도 있는데 좀 애매한 지점이 발생해서 일부 물량을 축소했다. 일부 물량은 가지고 있습니다. 예, 구독자분들 참고해 끝. 그러니까 저를 꼭 따라 하실 필요는 없어요. 오늘은 지금 카카오 그 내부적 요인이라기보다는 종주에 연동했기 때문에 카카오 이슈를 잘 찾아보시고 살아있다고 판단하시면 뭐 가가시든지 알아서 하시고, 저는 이런 매매 스타일이 이렇습니다. 그래서 일부 익절하고 일부는 가져가고 있다. 구독자분들 참고에 끝.